여기 얼굴 좀.
여기 아,
여기는 여수입니다.
자, 내가 진짜 위험을 무릅쓰고 너희 이렇게 내가 목숨 걸고 찍어준다. 내 목숨 같은 핸드폰 물에 빠지면 안 되죠?
바다입니다. 아, 안녕.
자, 한번 보세요. 짠!
야, 조심해. 기회 되면 좀 빠져라.
아, 미안한데 기회 아니었다 전혀.
아니,
따라오시죠. 빨라 빨라. 야, 그거밖에 못하나.
나도, 야, 나도 해볼게.
잠수 그거밖에 못하나. 어, 나도 나도.
인사하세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트를 만들지 못하고 있다.
아, 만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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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들어가겠습니다. 자, 다 코 닫고. 셋.
아, 진짜 많지.
저 몰래 해야 돼.
아, 저 사람 보고 있다. 안 됐다. 저 사람 파란 남자 보고 있다.
만두 한번 합시다. 만두, 만두.
가자, 가자. 지금. 아, 잠시만. 잠시만. 제가 진짜 제가 돈다니까.
그냥 하자. 그 한숨 듣고 말자. 하나, 둘, 셋.
좋은 경치를 눈에 담으러 왔습니다.
자, 어디 한번 담아볼까요? 오, wow, wow,
Wow, wow, wow.
낭만적인 밤입니다.
놀러 오세요.
어, 이거 뭐야, 빠졌어. 아, 아, 블루투스로 되는 거야?
동영상이야?
어.
Hi.
여기가 바로 이십삼 번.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밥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가 뭘 먹냐면요, 요거를 먹습니다.
클리어. 못난 대로 산다. 첸첸첸.
이만.
잘 말아줘. 잘 눌러줘.
꺼져, 꺼져.
아, 제 거는 효력이 없네요.
꺼주세요.
빠염. 잘 말아줘. 잘
어, 저 침 튄 것 같은데요.
눌러줘.
제가 뭐래요?
<laughs> 야, 친구끼리 침 좀 튄다고 이렇게 인상 쓸 거예요?
여기 혹시 튄 게 더 써도 되나요?
<laughs>
원하시면 제가 더 써드릴 테니. 저희 밥 먹고 왔어요.
대화가 필요해.
짱! 짱맛!
어, 괜찮겠네요.
아, 너무 이렇게 이런 큰 시야.
<laughs> 저희, 저희 맛있는 거 먹고 왔어요. 완전 맛있었어요.
짱짱짱. 이십삼 번 집을 추천합니다.
어, 마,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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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근데 저희가 정말 답이 없는 건 이제 잠자리를 찾으러 가는 게
어, 몇 초 안 남았어. 칠 거야.
빠염.
우리는 숙소를 찾으러
빠
빠이.
갑니다.
갑니다요. 이따 만나요.
익숙했던
야, 우리 약간 유튜버 같다.
내가 필요했을 뿐. 맛있게 곱창을 먹고 이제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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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소리?
와우.
와우. 오빠 여기서 여기. 아, 중앙에. 아, 멀리 안 갔네, 고수. 아, 이거 이제 엄마한테. 어? <laughs> 달아달아.
그런 거 하면 망한다고. 그래서 망하는 우리
안, 안, 안 합니다. 안 할게요.
이태백이
놀던 달아.
어쩔 수 없는 서른 살이 여기서 뿜뿜.
아, 이, 이보다 더 좋은 이제 재산입니다. <laughs> 되게 든든한.
이 동영.
어, 야, 근데 이 컵 괜찮다.
그녀의 캡슐에 넣길 바라며.
안녕.
아이.
근데 아직 몇 초 많이 남았어.
아, 이거 다 채울 거예요?
다 채웁시다.
누구라도 한마디 하세요. <laughs> 마지막으로.
자, 건강하고.
건강하고. 자, 요즘 하트 하나죠. 뭐 합니까?
그놈의. 아유.
진짜 팔색이다. 예, 예, 여기요.